천구백팔십육 년에도 김일성 사망 사건이 있었어요. 물론 오보였죠.
있었습니다. 네, 그 아주 좀 신비한 사건이었고, 그 팔십육 년 십일월 중순에 여기 비무장 지대에서 북한 측에서 약 삼 일 동안 갑자기 그 확성기에 김일성이 사망했대요.
본인들이 보도했어요?
네, 네, 남측의 확성기에 그 우리 수령님 사망했고 김정일 후계자 됐다고 했고
북한 군대가 남쪽에 묘향산 타살설 들어보셨죠?
타격설 있는 것을 사실입니다.
김일성은 북한에 올 생각이 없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당시 꿈은
소련군 사단장.
소련군으로 출세하는 거였죠.
네, 그렇습니다. 사단장까지만.
남북한 동포교포 그리고 해외 남북한 근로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모르는 김일성 세 번째 시간이고요. 어, 김일성 전문가 이희성 박사님 모셨습니다. 이 책은 또 한번 선전해 드릴게요. 미국 옥스퍼드 출판사에서 출판된 김일성 전기입니다. 사월 달에 올해 따끈따끈합니다. 뜨겁습니다. 이월 달에는 영국의 헐스에서 출판이 됐고 영미문화권 김일성을 알리는 최초의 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큰일 하셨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모르는 김일성 이제 세 번째 시간에 에, 이게 아마 마지막 편이 될 것 같은데, 김일성은 죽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구십사 년 칠월 팔일 날 죽었습니다. 새벽에. 밤에 쓰러졌고 새벽 두 시경인가 아마 사망이 확인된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런데 천구백팔십육 년에도 김일성 사망 사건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물론 오보였죠.
있었습니다. 네, 그 아주 좀 신비한 사건이었고, 그 팔십육 년 십일월 중순에 여기 비무장 지대에서 북한 측에서 약 삼 일 동안 갑자기 그 확성기에 아주 충격적인 보도를, 그리고 사실 서로도 모순이 되는 보도를 했고요.
어떤 내용이었는데 충격적이었어요?
네, 예, 김일성이 사망했대요.
본인들이 보도했어요?
네.
북한 군대가 남쪽에
네, 남측의 확성기에 그 우리 수령님 사망했고 김정일 후계자 됐다고 했고, 그리고 사실 내용을 보면 굉장히 역설적인 그 메시지도 하나 아니고 여러 개 보내고, 어느 날에 뭐 오진우 당시 그 그렇죠.
인민무력부장, 국방부 장관, 예.
차, 그렇죠. 차수였던 그 나중에 원수 된 사람이 그 권력을 장악했다 그런 주장까지 있었고, 네, 북한군이 한 것이요.
북한군이 한 얘기들이에요? 지금으로 치면 상상을 초월하는, 할 수 없는 얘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제 판단이 뭐냐면 확실히 그게 심리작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곳에서 그런 어, 이상한 보도가 나왔고, 그리고 며, 며칠 지나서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전두환 정권이 여기 한국에서도 어떻게 판단할지도 몰랐고, 그리고 그 비상내각 회의에서도 뭐 그냥 너무 이상합니다. 그런 판단만 내렸습니다. 그리고 당시 책에서 나오는 것이 뭐냐면 김일성이 당시 그 나이도 있었고, 그리고 같은 날 여름에 이렇게 쓰러진 또 사건이 있었고, 그래서 혹시나 내가 죽으면 세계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다, 그, 그것에 대해서 많이 걱정한 것 같고, 그래서 약간 실험을 한 것 같습니다.
이때 쓰러진 적이 있어요?
네네네. 그 네, 그게 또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있었습니다.
팔십, 팔십육 년에?
그리고 당시 김정일을 어, 소련 대사도 찾아서 고르바초프에게 좀 연락해 주시고 급하게 의료진 보내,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보내달라고.
그곳을 출, 출처가 어디냐면은 알렉산드르 만소로프라는 사람이 그 원래 소련 출신이지만 지금은 그 거기 미국에서 여러 그 좀 중앙정보부 관계에 있는 그 연구소에 그 근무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 그 한 논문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만수로프, 예. 예, 예. 만수로프의 논문에 나오는 얘기예요? 그럼 만수로프도 근거를 가지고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만소로프는 그 당시에 그 소련 대사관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눈으로 본 것입니다.
예, 예. 아, 자기 눈으로 봤다.
그렇죠. 그 확실히 그렇고 아니면 동무로부터 들었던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당시 아웅산 테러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전두환 정부 버마의 아웅산이라고 하는 건국 시조 아버지, 건국의 아버지의 그 무덤, 묘소를 전두환 당시 대통령이 참배하려고 했는데 거기에 폭탄을 설치해서 폭파하면서 그 당시 우리 고위 간부 엘리트들이, 수뇌부들이 꽤 많이 희생이 되셨거든요.
네, 그런 곳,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동아일보 기자도 한 명 그렇지
그러면 그 아웅산 테러는 사실 우리가 육십팔 년으로 돌아가면 일이일 청와대 습격 사건 하고 아웅산 테러하고 같은 거잖아요.
네, 또 사건이죠.
그 다음에 지금 김일성 사망 오보 사건, 이것도 일종의 전쟁에 준하는 심리전, 그 당시도 전쟁을 할 생각이 있었네요, 김일성은.
글쎄요, 뭐 그렇게 뭐 판단하셔도 좋고 제 느낌으로는 그보다는 내가 죽으면 세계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다.
네.
그렇게 그 약간 심리적인 실험자인 것 같습니다. 그 그렇죠.
다만 쓰러졌다는 거, 만수로프.
쓰- 쓰러졌다는 그 현실을 한편 또 하나 그 이 사건이 있었던 곳이, 그리고 사실 김일성이 항상 그 스탈린의 운명을 보면서 그래서 내가 죽으면 그, 그 후에 세계는 어떻게 나를 평가할 것이다. 물론 그것은 객관적인 것이 아니고 제 주관적인 평가입니다.
음. 자, 결국 저도 이 팔십육 년 이때 기억이 나요.
네,
왜냐하면 그 당시 어른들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어릴 때부터, 훨씬 전이지만, 아유, 김일성만 죽으면, 김일성만 죽으면 그랬거든요. 그러니 김일성이 죽었다고 소문, 이 얘기가 나오니까 얼마나 충격이 컸겠어요, 우리에게.
네,
자, 그런데 구십사 년 칠월 팔일 날 드디어 김일성은 이제 저승으로 갑니다. 묘향산 특각에서. 그러면 이 김일성의, 근데 칠월 이십오일 날 김영삼 대통령하고 정상회담 앞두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구십사 년이면 김일성은 거의 김정일에게 물려주고 섭정을 할 때 아닌가요?
네, 거의 그 그렇죠. 김정일이 그 당시 자치권이 굉장히 많았고, 그래도 재정 그 권력은 김일성에 아직 있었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여기 정상회담에서도 김정일, 김 김영삼 대통령 만나는 것도 아니고 김일성 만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김정일이 아무- 아무리 힘이 있어도 그 마지막 날까지 이인자였죠.
여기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면, 김일성이 죽고 나서부터 구십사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고난행군으로 조선의 인민 사람들이 수십만에서 백만 단위까지 굶어 죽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수십만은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김일성이 구십삼 년에 이미 김정일에게 맡겼는데 구십삼 년 말에 상황 파악을 했답니다.
예,
근데 그전에는 김정일을 비난하는 문서가 다 올라갔는데 그게 다 김정일 손에 들어갔어요.
김일성이 안 올라가고 그 보고를 올린 사람들이 모두 숙청돼 버리는 상황. 근데 결국 구십삼 년 말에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일성이 구십삼 년 말에 당 전원회의에서 김정일을 신랄하게 비판을 했고, 그리고 내가 다시 돌아간다, 컴백한다, 정치에.
음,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그렇게 물러나 있던 김일성이 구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 날 김영삼 대통령을 만나기로 하잖아요.
음,
컴백하는 거죠. 그 전달 유월 달에는 카터 대통령 부부가 방북해서 대동강에 배를 띄우고 김성애, 김일성이랑 파티하는 장면도 나오거든요.
그렇죠. 김선희는 다시 마지막으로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미국을 만나 유월 달에, 칠월 달에 한국을 만나.
네, 네.
그러니까 김일성은 정일이한테 맡겼더니 위기구나. 내가 다시 돌아간다. 그래서 그 당시 카터에게 내가 정치를 다시 하려고 한다. 십 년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했다는 그런 보도들이 있거든요.
카톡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나는 아직 공간하고 그게 뭐 걱정하지 말자.
그렇죠. 다시 난 정권을 정치하겠다 이런 말 여러 사람에게 한 기록이 나와요. 카터 말고도.
다시보다는 그냥 계속하겠다.
계속하겠다.
네,
정치를 계속하겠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김일성 사망에 대한 음모론이 나옵니다. 타살설.
네,
묘향산 타살설 들어보셨죠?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들었던 스토리는 거기 책에서도 나오는 것이 뭐냐면 김일성이 사망했던 날이 그 엄청 그 큰 비가 있, 있, 그렇습니다.
예. 비가 내려, 폭우가 내렸어요.
그래서 그 김일성이 갑자기 그 공간이 나빠졌을 때 평양에서 거기 그 빌라까지 그 그렇습니다.
두 대의 헬기가 떴는데 한 대는 추락하고 한 대는 돌아왔다.
추락했고 그래서 그래서 그 헬기가 추락해서 거기 의료진이 헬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치료를 비상 치료를 받지 못해서 그 급사했다.
이 얘기잖아요.
그런
근데 그 얘기의 지금 반론이 뭐냐면, 이 구십삼 년 십이월에 김정일이 비난을 받고 나서 수십 년 동안 김일성의 주치의였던 김용서라는 사람을 김정일이 해임하고 초짜 젊은 주치의를 앉힙니다.
네,
그리고 묘향산 특각에 갈 때는 주치의가 따라가질 않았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북한에서 오신 엘리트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분들이 이제 그때는 충성파니까 김일성 죽었다는 얘기 충격받아서 울부짖으면서 그랬다는 거예요.
네,
한 대가 추락했으면 한 대라도 갔어야지 그건 왜 돌아왔냐.
네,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 생각에는 거의 신적인 존재인 김일성을 살리기 위해서는 그 한 대라도 갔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치의도 안 따라갔고 헬기는 돌아왔고, 요 얘기를 듣고 많은 북한 주민들이 아, 아버지한테 혼나고 이제 아버지가 정치를 계속하니까 정일이가 나는 이제 핫바지 되는구나 라고 판단해서 아버지가 쓰러지고 나서 그 상황을 방치했다.
음.
그래서 죽었다.
네, 그렇죠. 헬기는 그 두 대였고 그 헬기에 그 김정일 자체 탈 예정이었고 그리고 결국 거기에 김정일 경비원들은 지도자든지 타지 마십시오. 너무 위험합니다.
음.
그런 스토리를 들었고 보시다시피 사실 김일성 사망에게는 또 하나의 수수께끼고 모르는 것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사료까지 공개, 공개되면 정말 아주 흥미로운 얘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하나는 또
예, 타격설 있는 것을 사실입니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해요.
네,
여기 오신 고위층인데 막 자기 울면서 그때 그랬다는 거예요. 헬기가 떨어졌으면 그 차라도 보냈어야지 왜 차는 안 갔느냐. 그 막히면 수륙양용 그 장갑차라도 가야 되지 이러면서 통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의료진을 못 보냈을까에 대해서 상당히 북한 주민들이 의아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하나는 남북 정상회담 하기 위해서 이제 이천 년 그 사전에 접촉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음흠.
우리 실무진들이 가서 김일성, 김정일한테 삼 년상, 삼 년 유훈 통치하고 일 년 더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유훈 통치 삼 년 하는 것도 힘든데 사 년까지 했다. 참 대단하다 이랬더니 좋아서 막 자기 아버지를 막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마치 효자처럼. 그러면서 느낌이, 아, 이 사람이 아버지의 죽음에 대해서 뭔가 의혹의 시선을 느끼고 있구나 하는 걸 느꼈다는, 그때 회담에 참가했던 분의 전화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음, 사실 스탈린 사망했을 때도 그 그렇죠.
뭐, 네. 그렇죠. 독살설이 있었죠.
또 소리고 그리고 일부러 의사를 오랫동안 부르지 않았던 설도 있습니다. 네,
독살설도 있고요. 독재자가 죽으면 다 그런 소리 나옵니다. 아, 역사가 증명하겠죠. 자, 이제 죽었습니다. 자, 이제 김일성이 지금 얼마 전 사일오, 이천이십오 년 사일오 태양절 김일성. 무슨 태양절이에요, 사실은.
그렇게 그렇죠.
김일성 생일인데. 근데 이번에도 보니까 김정일이 그랬어요. 조선 사회주의 시조다, 김일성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김일성의 유산이 있어요. 김일성이 없었다면 김정은도 없죠. 자, 김일성이 남긴 유산에 대해서 좀 평가해 줘 보세요.
그렇습니다. 어, 김일, 김일성이 유산이 사실은 대단히 어둡다고 할 수도 있고, 왜냐하면 김일성이 제일 원했던 것이 뭐냐면 내가 만든 그 체제가 영원히 계속되면 좋겠다. 그래서 이렇게 세습 정권을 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북한 기근 시대 그리고 나중에 북한 주민들이 겪었던 고생에 김일성의 간접적인 책임이 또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여기 책에서도 쓴 것처럼 아, 김일성은 아마 전체 그 한반도 역사상 어, 제일 무서운 사람 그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김일성은 우리에겐 비극이지만 성공한 독재자예요.
완전 성공한 독재자이고, 예, 그래서 비극입니다.
그 성공의 비결은 김정일에게 물려준 거잖아요.
네,
그리고 김정일은 또 김정은에게 물려줬죠.
그렇습니다. 정말 세계 역사상에서 그렇게 삼 대 세습까지 사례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스탈린도 일대에서 끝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마오쩌둥도 일, 일, 일대에서 끝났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 김일성이 김정일로 이어지는 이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이게 중국과 소련과 북한이 다른 점은 뭐라고 보세요?
김, 김일성이 전략적으로 생각해서 그런 것 같고, 왜냐면 스탈린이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또 죽을 수도 있다 충분히 인식하지 못한 것 같고, 그리고 마오쩌둥이도 마찬가지 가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김일성은 이들과 함께 그 자신 그 사후 운명에 대해서 많이 고려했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런 기획을 만들어서 그리고 사실 뭐 완전히 성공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아주 좀 그 우연히 생긴 독재자이지만 역시 그 독재 기술에서 대단히 유능했던 사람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어쩌다 독재자인데요. 원래 소련 극동 팔팔 독립보병여단 출신일 때 김일성은 북한에 올 생각이 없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당시 꿈은
소련군 사단장.
소련군으로 출세하는 거였죠.
네, 그렇습니다. 사단장까지만.
사단장까지만.
네,
그, 그것만 해도 최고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 가, 떠밀려서 왔잖아요. 여기 와서도 처음에 지도자 될 생각은 없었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소련 군정이 너 해! 그러니까 한 거죠.
네,
그런데 육이오를 계기로 권력 장악의 본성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김일성이 그 지도자 임명된 지 몇 달만 지나서 이렇게 자기 자치권을 확산하기 위해서 전략적으로도 노력했고 군대 계속 강화 정책을 보면 그래서 김일성이 사실 무력 통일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꿈을 꾸었던 것 같습니다.
김일성과 이제 김정일은 죽었어요.
네,
근데 김일성을 김정은이 따라 하다가 요즘에 태양제라는 말도 잘 안 쓰고, 이번 사일오 때도 태양궁전 참배 안 했고, 자기 업적 과시인 화성 아파트 단지 준공 딸내미 데리고 갔거든요.
네, 그렇죠. 칠십이 시간이라는 영화도 보셨죠?
일흔두 시간 봤어요. 예, 예, 예.
아, 칠십이 시간이라고 부르네요. 그, 그 시간에서도 그 김일성이 옛날 북한 영화와 좀 다르게 나오고 원래 거의 약간 신격화됐던 사람이고 그리고 김일성 나오면 사람들은 김일성 장군 이렇게 반응하잖아요.
예.
그리고 거기 이 영화에서는 그냥 뭐 일반 간부처럼 나오고 사실 정말 뭐 위대한 소련보다는 대체로 괜찮은 소련 그렇게 나오죠.
아, 일흔두 시간을 또 그렇게 보시네요.
제 느낌으로는 거기 김책과 이렇게 일 대일 얘기하는 것처럼 하고 그래서 그래서 그 간부들 앞에 마- 말을 했을 때 사람들은 그렇죠.
예, 예, 예. 서로 상의하고 막 이러죠.
그리고 이렇게 옷을 뭐 벗고 그리고 입는 모습도 나오고 굉장히 이렇게 인간답게 나오잖아요.
아, 신이 아니고.
그렇죠. 신보다는 그 대단한 사람으로.
음.
그래도
김정일이 수령을 신격화하지 말라라는 얘기를 분명히 했어요, 벌써.
그렇습니다. 확실히 그 이 영화는 김정은 영화라고 할 수도 있죠.
아, 김정은을 위한 영화.
네, 그렇죠. 김정은이 만든 영화 김
김정은이 만든 김정은을 위한 영화.
그렇습니다.
결국 본인이 결론을 내는.
그렇습니다.
구십사 년에 물리적으로 죽은 김일성을 정신적으로 죽이는 게 손자네요.
그러네요.
아, 우리가 모르는 김일성 알아보는 세 번째 시간이었고요. 어, 고맙습니다. Accidental Tyrant 김일성 전기 옥스퍼드에서 출판하신 우리 이휘성 박사님 모시고 어, 우리가 모르는 김일성 알아봤습니다. 마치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